하나 더 있다. 기질 및 그 기질이 근본을 이루는 신경회로계는 인간으로 하여금 미묘한 성향을 만들어내게 하여 영향을 오랫동안 연쇄적으로 끼칠 수 있다는 점이다. 또 이 영향으로 인해서 인간은 때때로 거칠고 힘든 궤적을 밟게 된다. 극도로 내성적인 어린이는 성인이 된 후에 삶에서 사회적 불안이라는 중대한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 충동성과 주의 산만 쪽으로 기울어진 기질적 성향은 주의력 결핍 과잉 행동으로 진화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인생 초기에 자신의 경험을 부정적인 정서성이란 렌즈를 통해서 굴절시키는 성향을 보이면 훗날 특히 역경에 직면할 때 우울증이 취약한 상태로 발전할 수 있다. 이를 통해서 기질에 따라서 각기 다른 인간의 삶에 대한 접근법은 그 자체로 신경계를 측정할 수 있는 반영이며 동시에 이런 접근법은 장애로 나타나는 증상 및 불안 증후군으로 진화할 수 있다는 점도 알게 된다. 그렇다면 기질과 성격이 기저를 이루는 유전적 변이로부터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포함한 흔하게 나타나는 공통장애의 유전성분 상당수를 설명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점은 그리 놀라운 것이 아니다. 정상의 생물학은 장애의 생물학으로 서서히 바뀐다. 그리고 이는 우울증과 불안을 치료하기 위한 작업의 실마리를 제공할지도 모른다. 팀 코닝과의 첫 만남이 끝날 무렵 나는 그의 사회불안 증세를 치료하기 위해서 광범위한 불안장애를 효과적으로 치료한 것으로 입증된 인지행동치료를 시도해보자고 제안했다. 인지행동치료를 받으면서 환자는 자신에게 사회적 불안과 공포를 과장하는 인지편향이 있음을 인정하고 극복하는 법을 배운다. 그리고 자신을 사회생활에 점진적으로 노출시켜서 자신이 뭔가 당황스러운 행동을 하지 않을까 하는 공포, 다른 이가 자신을 가혹하게 판단하지 않을까 하는 공포에 둔감해지도록 한다. 안타깝게도 십이 주 동안의 치료기간이 끝난 뒤 팀은 증세가 별로 호전됐다고 느끼지 않으며 다른 치료법을 시도하기를 원했다. 그래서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제 억제제를 복용해보기로 뜻을 모았다. 일단 세르트랄린 성분 졸로프트 이백이십오 밀리그램 처방으로 시작했으며 점차 하루에 백 밀리그램까지 용량을 올렸다. 팔 주까지는 별다른 변화가 없이 흘러갔다. 복용량이 늘어나면서 팀은 뭔가 바꾸고 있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즉 그는 동네 식당에서 음식을 먹을 때 예전보다 훨씬 편안하다고 느끼기 시작했다. 이백 밀리그램을 복용한 지 이 주가 지나자 팀은 예전 직장 동료가 보낸 파티 초대에 응했다면서 자기도 깜짝 놀랐다고 말했다. 일 년 전이라면 이런 행동은 절대 할 수 없을 거예요. 파티에 가면 그냥 우두커니 서서 사람들을 바라보고만 있을 거라고 생각했지만 실제로는 사람들에게 말을 걸었죠. 한 달 뒤 그는 이 년 만에 처음으로 구직 면접을 보았다. 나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어요. 팀은 이렇게 말했다. 팀은 치료 효과를 볼 가능성이 높았던 것 같다. 최근 연구를 통해서 세르트랄린 같은 선택적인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가 부분적으로 성격 자체를 미묘하게 바꿀 수 있다고 작용하는 것이 밝혀졌다. 우울증 및 사회공포증 같은 불안장애를 앓는 사람들은 신경적 성향과 내향성, 낮은 외향성이 높은 경향이 있다. 한 연구에서 우울증 치료에 쓰이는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파록세틴, 팍실에 대해서 위약대조 실험을 진행했는데 연구자들은 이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가 우울증 증상이 개선되느냐 안 되느냐 상관없이 신경증 성향을 내향성을 정상적으로 바꾼다는 사실을 발견한다. 그리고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가 이러한 <coughs> 성격 특성을 바꾸기 위해서 조절작용했을 때 이 일은 우울증에 대해서는 독자적인 효과를 발휘해준다. 이는 다른 말로 하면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의 상호 효과는 이 약이 성격을 재조정할 수 있는 효과를 발휘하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발현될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것으로 보인다. 심리학적인 연구 및 신경 영상 연구를 통해서 불안 및 우울증을 앓기 쉬운 사람들에게는 세상을 절반이나 비어있는 유리잔으로 처리하는 경향이 있는 감정 회로망을 지니고 있다는 점이 밝혀지고 있다. 즉 이 같은 성향은 사회적으로 주변 환경에 대해서 부정적인 감정으로 치우치기 쉬운 특성을 지니고 있으며 사물의 긍정적인 면을 보고 느끼는 것과 거리 멀다. 그래서 여기 새롭게 떠오르는 뇌 속의 풍경이다. 유전자의 변이는 몇몇 사람들을 하여금 수줍음, 불안, 부정적인 감정을 더 많이 느끼도록 한다. 이는 부분적으로 편도체 전전두피질 회로를 만들어내면서 가능하다. 이 회로는 위협에 대해서 지나치게 민감하며 부정적인 생각과 감정에 편향된 특징이다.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 그리고 아마도 인지행동치료는 이 회로를 다시 조율하여 예민한 감정체계를 가라앉히고 절반이나 채워져 있는 유리잔 같은 긍정적인 시각으로 삶에 좀 더 접근하도록 편향된 세계관을 바꿔주는 것 같다. 우울증이나 불안 증세를 보이는 사람들, 심지어 몸과 마음이 건강한 실험 자원자들도 선택적 세로토닌 재흡수 억제제를 복용한 경우 자기공명 영상장치 촬영을 통해서 내성적 기질, 불안을 느끼기 쉬운 기질, 신경증 성향과 관련된 감정 회로가 차분하게 진정되는 결과가 나타났다. 그래서 자신이 지니고 있는 내성적 기질이 유전적 기질은 자질은 물론 살면서 겪은 체험 때문에 심신을 쇠약하게 하는 사회불안을 증폭되었을지도 모를 팀 코닝의 약물을 통해서 조금씩 정규분포 곡선의 한가운데로 되돌아올 수 있는 길을 찾았다. 심리학 연구 및 유전학적 연구 양쪽에서 나온 증거를 통해서 가장 흔하게 나타나는 정신질환은 실제로 정상의 극단이며 우리 모두가 <clears throat> 공유하고 있는 양적 형질이라는 개념이 뚜렷하게 부각되어 있다. 그리고 다른 양적 형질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정상적 변이와 기능장애를 구별하는 것은 실용적인 결정일 수도 있다. 심지어 일부 전문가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한다. 흔히 나타나는 공통장애라고 일컫는 것은 사실 위험적인 위험이라는 연속분포의 양적 극단이다. 공통장애란 없다. 단지 양적 형질의 극단만 있을 뿐이다. 인간은 유전자와 자궁 환경이 조율한 뇌를 지닌 채 삶에 진입하기 시작한다. 기질은 인생 초기 음의 색깔을 형성하며 아마도 인생 전반에 걸쳐서 최소 음량과 최대 음량 사이에서 범위를 제약할 것이다. 하지만 다음 장에서 볼 내용처럼 인생 초기에 겪는 경험 때문에 인간이 택하는 삶의 행로는 완전히 바뀔 수 있다. 신경과학 및 유전학 연구가 새롭게 부각시킨 내용을 통해서 뇌와 경험은 서로 끊임없이 대화를 나누며 발달 과정에서 서로를 수정하고 조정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다. 팀 코닝이 발견했던 것처럼 우리가 되는 사람, 우리가 지닌 성격은 선천적인 기질만이 우리만의 고유의 특정 세계와 마주칠 때 택하게 되는 조그마한 수정이자 거의 감지가 않은 전환의 산물이다. 이 책을 읽으면 문자 그대로 당신의 뇌가 바뀝니다. 민감기의 뇌는 어떻게 달라질까? 양육의 생물학, 마케팅 광고 문구처럼 들리기도 하지만 일단 이 장을 읽으면 이 말이 어느 정도 믿을만하다는 것을 알게 될 것이다. 우리가 겪는 거의 모든 체험이 뇌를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이다. 인간은 주위 세상을 인지하고 반응할 때 뉴런 사이에서 일어나는 연관성은 끊임없이 변화되고 조정되고 있다. 나는 앞장에서 유전자 내 변이가 인간의 기질, 정서 반응, 성격을 어떻게 형성할 수 있는지 설명했다. 그런데 자존심 있는 과학자라면 유전자만이 운명을 결정한다고 절대 믿지 않을 것이다. 본성과 양육을 이분법으로 구분할 수는 없다. 본성과 양육은 마치 동전의 양면과도 같은 것이기 때문이다. 어떤 유전자라도 그 영향이 제대로 표현되려면 무엇보다도 환경이 중요하다. 인간의 행동 가운데 어느 부분이 유전자에서 비롯된 것이며 어느 부분이 환경의 영향을 받은 것인지 묻는 것은 전혀 분별 있는 질문이다. 언어를 구사하는 능력은 유전적 재질로 인해서 가능한 한 인간의 보편적인 능력이다. 그런데 대화를 하는 사람은 만날 기회가 전혀 없는 경우 우리의 언어 구사 능력은 전혀 표현되지 못할 것이다. 그리고 인생 초기에 겪는 특정 경험은 인간의 마음과 행동이 발달을 이루는데 특히 강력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 삶을 처음 시작한 지 몇 해 동안 우리에게 일어난 사건으로 절대적인 영향을 받는 경우는 얼마나 많을까? 이십 세기 심리학의 두 가지 중요한 가닥인 정신분석 이론과 행동주의는 이 문제에 대해서 각각 정반대의 해답을 제시했다. 정신분석의 아버지 지그문트 프로이드는 인간이 정서적 삶의 관계에 접, 접근하는 방식은 출생 이후 첫 오 년 동안 형성되며 영원히 고착된다고 주장했다. 프로이드와 동시대 인물이자 행동주의 아버지인 존 왓슨은 인간은 빈 서판과 같은 blank slate 같은 존재로 주장했다. 즉 빈 서판에 경험을 써놓으면서 인생 전반에 대한 학습된 행동을 다시 고쳐 써놓을 수 있다는 것이다. 최근 이십 년 동안 발달된 신경과학을 통해서 인생 초기의 경험이 인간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는가를 둘러싸고 더욱 미묘한 차이가 있는 관점이 제시되고 있다. 프로이드와 왓슨은 모두 대단한 것을 발명한 것으로 판명했다. 인생 초기 경험이 인간이 맺는 주, 관계 및 주변 세상과 상호작용하는 데 형태를 부여하고 지속적인 영향을 끼친다는 프로이드의 주장은 옳았다. 그런데 다행히 왓슨이 강조하는 내용대로 우리는 평생 학습하는 존재다. 실제로 인간의 뇌는 새로운 정보와 마주칠 때마다 끊임없이 개조되고 있다. 그리고 이렇게 계속 진행 중인 적응성은 인간 정신이 지닌 놀랄만한 회복력 뿌리를 이룬다. 이 장에서는 경험이 우리 삶의 궤적을 형성하기 위해서 어떻게 인간의 유전자와 상호작용하는지를 탐구할 것이다. 유전자 발견을 둘러싼 매체의 집중적인 선전에도 불구하고 인생 초기의 경험이 두뇌 발달에 영향을 끼칠 수 있다는 개념은 여전히 건재하다. 이러한 개념을 바탕으로 천구백구십 년대 베이비 아인슈타인 비디오의 첫 등장으로 촉발된 수백만 달러짜리 가치의 산업이 탄생했다. 영아와 유아를 위한 교육 비디오 마케팅은 서, 훗날 서구 문명을 수놓았던 기라성 같은 천재들의 만신전으로 확장된다. 즉 베이비 모차르트, 베이비 다빈치, 베이비 반고, 베이비 베토벤, 베이비 섹스, 베이비 워즈 등이 그해다. 심지어 자기의 아이가 위대한 풋볼팀을 숭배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아이들에게 앨라배마 대학교를 흥미진진하고 교육적인 방법으로 노출시켜서 크림슨 타이드, 스포츠 마스코트, 관악대, 캠퍼스 명소 등의 공식 허가를 받은 자료화면을 활용한 비디오인 베이비 베마를 활용했다. 이렇듯 아기의 뇌를 강화시킨 제품 성장이, 성장은 신경과학 연구소 울타리를 뛰어넘어서 대대적으로 광고될 수가 있으며 상업적 이익은 물론 공공정책 의제까지 끌어들일 수 있다는 대단히 흥미로운 사례를 제공한다. 이와 관련된 중대한 사건 중 하나인 바로 천구백구십삼 년에 저명한 과학 잡지 네이처에 발표된 공, 음악과 공간과제 수행이라는 짜, 제목의 짧은 논문이다. 이 논문에선 캘리포니아 대학교 어바인 캠퍼스의 프랜시스 라우셔와 동료들은 어느 연구 실험을 진행했다고 보고했다. 이 실험에서 대학생 삼십육 명은 세 가지 단계를 수행했다. 음악을 각각 십 분씩 듣는 것이다. 이 실험을 위해서 준비된 음악은 첫 번째 모차르트 작곡한 두 대의 피아노를 위한 소나타 D장조 쾨헬 사백사십팔 번, 두 번째 기분을 편안하게 듣는 음악 테이프다. 세 번째 실험에서는 아무 소리도 듣지 않고 십 분 동안 가만히 있었다. 세 각각의 실험 결과가 끝나자마자 학생들은 공간 추론도를 측정하는 세 가지 테스트를 치렀다. 모차르트 음악을 듣는 경우 나머지 다른 조건에 비해서 인지능력 향상과 관련되어 있는 것으로 밝혀졌으며 이에 상승하여 지능지수 중 공간 추론 점수가 팔, 구 점 상승한 것으로 나타났다. 언론 매체는 이 결과에 재빠르게 주목했다. 로스앤젤레스 타임스가 일면에 모차르트 음악이 인간을 더욱 똑똑하게 만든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다는 제목의 기사가 게재했다. 라우셔는 자신이 처음 발표했던 연구 결과 내용이 부당하게 이용될까봐 불편한 심기를 표명했다. 앞으로 마케터들이 할 짓을 절대 통제할 수가 없을 것이다. 생각만 해도 아주 멋있다. 실제로 이때 인지능력은 겨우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만 향상될 뿐이지만 사람들은 이 연구 결과를 움켜잡는 것을 단념지었고 모차르트 효과라는 명칭을 붙였다. 많은 과학자들은 라우셔와 동료들의 연구 결과를 다시 반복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지만 그럼에도 클래식 음악이 뇌 기능을 향상시킬 수 있다는 개념은 아주 너무나 매력적이라서 무시할 수가 없어 보였다. 영아와 유아를 위해서 클래식을 녹음한 음반이 조금이라도 월등한 아이를 키우기를 열망하는 부모를 겨냥해서 광고되기 시작했다. 천구백구십육 년 한 살짜리 딸 둔 어머니인 줄리 에이그너 클라크는 아이를 즐겁게 하기도 하고 교육도 시키기 위해서 비디오를 집에서 손수 자극했다. 그로부터 일 년이 지나자서 에이그너 클라크는 이 비디오에 베이비 아인슈타인이라는 제목을 붙여서 판매했다. 이 제품은 판매를 시작하자마자 급격한 인기를 얻었다. 첫 해는 매출액이 십만 달러까지 치솟았으며 두 번째는 백만 달러에 이렀다. 바로 이 무렵 음악평론가 겸 작가인 돈 캠벨은 모차르트 효과라는 단어를 상표 등록했으며 같은 제목의 책을 출간해서 베스트셀러를 기록했다. 이 책의 뒤를 이어서 아이들을 위한 모차르트 효과가 출간되었다. 이 책은 음악이 아이를 천재로 만들 수 있다는 주장을 하지 않았지만 음악은 분명 아이들 뇌 뉴런 연결 부위를 증가시키면서 그렇게 하면 언어 능력을 활발하게 만들 수 있다고 이야기했다. 베이비 아인슈타인 프랜차이즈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좋은 타이밍이 있을 수가 없다. 이천오 년 에이그너 클라크는 미국 씨비에스 티비에서 방송하는 타이 프로그램 디 얼리 쇼에 출연해서 다음과 같이 말했다. 모든 종류의 연구 결과 모차르트를 들으세요. 모차르트는 당신에게 굉장히 좋아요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차르트 음악이 당신 마음을 자극한다는 놀라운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는 베이비 모차르트라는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전 정말 운이 좋은 것 같네요. 디즈니가 베이비 아인슈타인 판권을 구입한 지 삼 년이 지난 이천사 년까지 연간 매출액은 일억 칠천만 달러에 이르렀으며 에이그너 클라크가 거둔 성공 이야기는 미국 대통령의 이천칠 년 연두교서에도 특별히 언급했다. 한편 아동을 옹호하는 사람들은 인생 초기에 풍요로운 환경을 조성하면 뇌신경이 건강하게 조직된다는 과학자들의 일치된 의견을 접하고 힘을 얻었다. 심지어 정치가들도 이런 시류에 편승했다. 플로리다주는 모든 주립 어린이집에 반드시 클래식 음악을 틀어야 한다는 법안을 통과시켰으며 천구백구십팔 년 조지아 주지사 젤 밀러는 모든 병원 신생아실에 클래식 음악 씨디를 틀도록 보상억에서 재정지원금을 할당했다. 그가 말한 대로 아주 어린 나이에 음악을 들으면 수학과 공학, 심지어 체스의 근간을 이루는 공간 및 시간 추론 능력에 영향을 받는다는 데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 <coughs> 아무도 없다. 아기가 마음을 달래주는 음악을 들으면 몇 개 조나 되는 뇌 부-, 연결 부위가 발달되는 데 도움이 된다. 유감스럽게 이 이야기는 과학의 범위를 뛰어넘고 있었다. 라우셔와 동료들이 원래 발표했던 연구 내용을 보면 모차르트 피아노 소나타는 학부, 대학 학부생으로 이뤄진 소규모 집단에서 한정된 영역의 추론에서만 그것도 아주 잠깐 효과를 발휘했다는 것을 기억하자. 뒤를 이어서 범람한 연구를 보면 분명 여러 효과가 혼합됐다. 십육 개의 연구를 혼합한 어떤 분석을 보면 모차르트 음악을 들으면서 지능지수가 향상된다는 의미 있는 증거는 찾아볼 수 없다. 심지어 공간 추론 능력이라는 제한된 영역에서도 그런 증거는 발견됐다. 실제로 몇몇 연구에서는 인지기능이 일시적으로 효과가 있는 이유는 아마도 즐거운 음악을 들으면서 유발된 각성과 긍정적인 기분 때문일 것임을 시사했다. 이 같은 연구 결과는 성인이 그리스 출신 작곡가 야니의 음악을 들으며 인지기능이 면에서 향상 효과가 일어난다고 보고된 상황의 이유에 대해서 유사하게 적용된다. 그리고 열 살, 열한 살짜리 아이들이 영국 록밴드 블로의 음악을 듣는 경우 일어나는 효과, 이른바 블로 효과에 대해서 설명이 가능하다. 라우셔와 동료들이 진행했던 원래 연구 결과를 다시 반복하는 데 실패한 과학자 중 한 명인 케네스 스틸은 다음과 같은 결론을 했다. 모차르트 효과는 사실 씨디를 구입하는 부모의 지갑을 늘렸다고 볼 수밖에 없다. 한편 첫 연구를 진행한 당사자인 프랜시스 라우셔로 돌아보자. 그녀는 연구 결과를 반복하는 데 실패한 이유가 나중에 나온 연구들에 대한 방법론의 문제 때문에 주장했다. 라우셔는 다음과 같이 썼다. 어떤 사람은 빵을 부풀어 오르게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스트 효과 문제를 부인하지 않는 것이다. 과학적 논쟁과 상관없이 모차르트 효과는 대중의식 속에 확고하게 자리잡게 됐다. 이렇게 인생 초기에 받는 자극이 인지 발달에 중요하다는 광범위한 믿음은 일부 도화선 노릇에서 베이비 비디오와 디비디 시장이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비록 베이비 아인슈타인의 제작자들은 이 제품이 아기를 더 똑똑하게 만들도록 고안된 것은 아니다고 말했지만 여러 설문조사 결과 부모가 아이들을 위한 비디오와 디비디를 구입한 정확한 동기는 바로 희망 달러라는 때문이라는 점이 발표했다. 이천오 년 가장 많이 팔린 아기용 디브이디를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제품 중 칠십오 퍼센트 이상이 교육면에서 클레임을 받았다. 예를 들면 똑똑한 아기 자네 비디오 패키지의 경우는 이 시리즈는 사상 최초로 인지 발달을 자극하도록 도울 수 있게 되는 작품이라고 주장한다. 두 살 이하의 자녀를 둔 부모들은 아기들에게 티비, 비디오, 디브이디를 보도록 하는 가장 중요한 이유로 영상 내용이 교육적이거나 아이의 뇌에 좋기 때문이라 밝힌다. 비국, 미국 소아과학회가 천구백구십구 년 그리고 다시 이천십일 년에 두 살 이하 어린이는 미디어 활용을 삼가라는 권고문을 발표했지만 그럼에도 생후 육 개월부터 세 살 사이 아이는 하루에 거의 두 시간씩 티비 및 기타 비디오 매체를 시청한다. 생애 초기 비디오를 시청하면 인지 발달의 효과를 본다는 증거가 있는가? 이에 대한 대답은 그렇다 했지만 반드시 부모가 희망하는 그런 방식이라고 할 수 없다. 한 연구에서 생후 육 개월이 된 아기가 미디어에 많이 노출될 경우 십사 세월이 되면 언어 및 인지 발달 수준이 낮을 수 있다는 결과가 나오기도 했다. 프레드릭 지머맨과 동료들이 진행한 지금까지도 영향이 큰 연구에서 그들은 생후 이 개월에서 이 년 사이 아이를 둔 천 쌍 이상의 부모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실시했다. 생후 팔 개월부터 십육 개월 사이 아기가 몇 시간 베이비 비디오와 디브이디를 보면서 지낸 경우 언어 발달면서 어, 표준적인 기준보다 상당히 감소하는 것과 관련이 있었다. 아기들은 시청을 많이 할수록 그만큼 언어를 적게 배운다. 그리고 부모가 아기들과 비디오를 함께 보느냐 안 보느냐는 문제는 그리 중요하지 않았다. 이와 대조적으로 아이들에게 이야기를 읽게 하거나 들려주는 것은 아이의 학습 능력 향상에 연관이 있다. 비록 이 연구를 통해서 베이비 비디오가 아이의 언어 발달에 해를 끼친다는 점이 입증되지 못했지만 비디오가 별 도움이 되지 않아 보이는 것은 명백하다. 기껏해야 다른 연구를 통해서 아기 때 티비나 비디오를 보는 것은 훗날 인지능력 사이에는 연관성이 없다는 점만 발견됐을 뿐이다. 어휘 능력 신장에서 제작돼서 베스트셀러가 된 어느 베이비 디브이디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 생후 십이 개월부터 십팔 개월 된 아이들에게 무작위로 네 가지 조건 중 하나를 배정했다. 첫 번째 집단은 <clears throat> 이 디브이디를 부모와 함께 사 주 동안 일주일에 최소 다섯 번 시청했다. 두 번째 집단도 똑같은 횟수로 시청했지만 아예 혼자 봤다. 세 번째 집단은 디브이디를 시청하지 않았지만 부모는 디브이디에 등장하는 이십오 개 단어 목록을 받고 아이에게 이 단어를 최대한 많이 자연스럽다고 여기신 방식으로 최, 무엇이든지 활용해 가르쳐보라는 요청을 받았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집단에 속한 아이들은 아무런 개입이나 간섭도 받지 않았다. 이후 아이들은 사 주 동안 배운 단어 이십오 개 중에서 얼마나 많은 단어를 기억하고 있는지 시험을 쳤는데 오직 비디오를 시청하지 않고 부모와 가르침을 받은 아이들만 다른 집단에 훨씬 나은 결과가 났다. 나머지 집단은 간섭을 전혀 받지 않은 대조집보다 나을 게 없었다. 이천구 년 월트 디즈니 컴퍼니 베이비 아인슈타인 비디오를 구입한 부모에게 환불을 해줬지만 이런 조치는 제품에 대한 신뢰와 확신을 표현한 것일 뿐이라고 강조했다. 한편 공동창작자 줄리 에이그너 클라크의 그녀 남편은 자신들이 만든 제품이 남긴 유산을 지키는 동시에 인생 초기에 비디오를 시청하며 역효과가 나다는 시사한 연구에 이의를 제기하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했다. 에이그너 클라크가 다음과 같이 언급한 대로 비, 베이비 비디오는 아이에게 최악의 제품까지는 아닌 것 같다. 이십일 세기 오신 걸 환영합니다. 사람들 대부분은 집에 티비를 두고 있으며 아기들 대부분은 티비에 노출됐습니다. 그리고 사람들 대부분은 아기가 지금 당장 생각나는 리얼리티쇼를 시청하는 것보다 인형 이미지를 감상하면서 베토벤을 듣는 게 더 낫다는 데 동의할 것입니다. 논란은 이런 식으로 계속된다. 지머맨이 진행한 연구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결과가 나왔다. 베이비 비디오는 생후 팔에서 십육 개월의 아이 경우 언어 능력 감소와 연관이 있다. 하지만 생후 십칠에서 이십사 개월 언어 능력과는 연관성이 없다. 결국 시기가 중요하다. 그래서 이 연구는 베이비 비디오의 이점을 지지하지 않는 한편 아이러니하게도 일부 부모가 이 비디오를 우선적으로 구입하는 이유에 대한 타당성을 옹호하는 결과가 되고 말았다. 기본적으로 이성적인 사람들이라도 어릴 때부터 뇌의 능력을 신장시킬 수 있다고 믿음을 주는 이 똘똘한 비디오 앞에서 자신의 아기를 온통 내맡기기 십상이다. 즉 자신의 아기를 적절한 자극 앞에 노출시키면 뇌의 연결 부분에 영향을 미치면서 이때 받은 영향은 평생 동안 지속된다. 문제는 두 살 이하 아기의 경우 미디어로부터 배우는 게 전혀 없을 수가 있으며 티비나 비디오를 보느라 부모 및 형제자매와 함께 놀거나 상호 교류할 시간, 인지능력 성장을 촉진할 가능성이 높은 활동을 할 시간이 날릴 수 있다는 것이다. 발달이란 예정된 스케줄에 따라서 진행된다는 사실을 의심하는 이는 아무도 없다. 만약 오른쪽 팔이 자궁에서 발달하지 못한다면 그 사람은 한쪽 팔로 살아야 할 운명을 맞이한다. 일단 세상에 태어난 뒤에는 아무리 양육 좋은 영양식, 물리치료를 동원해도 두 번째 팔을 얻을 수가 없을 것이다. 그런데 이 같은 원리를 마음이라는 인체 조직에도 작용할 수가 있지 않을까. 두뇌 발달이란 절호의 기회라는 개념의 역사는 오래되었으며 그만큼 논란 또한 계속 이어지고 있다. 그러나 일부 영역 분야에서 이러한 기회는 명백히 존재하고 있다. 과학자들은 이 절호의 기회를 민감기 또는 임계기라고 부른다. 즉 뇌가 환경으로부터 오는 몇몇 종류의 입력에 특히 민감할 때이며 정서적으로 발달하기 위해서 그 입력을 투입할 필요가 있을 때도 있다. 임계기의 경우 지금이 아니면 절대 못한다. 만약 발달을 계기가 되는 이벤트의 임계기 틀에서 발생하지 않는다면 영원히 발달을 이루지 못할지도 모른다. 이 민감기는 이에 비해서 덜 절대적이다. 이 시기는 환경이 주는 자극에 최고로 민감할 때이지만 발달의 변화는 나중에 가서야 적은 정도로 일어난다. 민, 임계기와 다른 민감기 간의 차이는 다음의 두 가지 익숙한 사례를 통해서 분명히 알 수 있을 것이다. 첫 번째 사례의 각인은 아마도 생물 시간에서 배웠을 것이다. 오스트리아 출신의 생태학자 콘라드 로렌츠는 회색 기러기가 태어난 지 이십사 시간 안에 본능적으로 어머니 졸졸 쫓아다니는 상황을 상상한 것으로 유명하다. 로렌츠는 인큐베이터에서 태어난 기러기 새끼들이 첫 번째로 자신의 눈에 들어온 대상을 따르는 모습을 관찰했다. 그 대상이 인간이든 부추 한 켤레든 심지어 나무 벽돌이든 상관없었다. <laughs> 짧은 시간 동안 대상에 노출된 회색 기러기들 새끼들은 그 대상을 어머니로 취급했다. 지식의 각인으로 알려진 이 과정은 기러기 새끼 뇌가 처음 본 대상의 어미 기러기 개념과 서로 연관시키는 준비를 하는 한정된 기간, 보통 일반적으로 태어난 지 처음 이틀이었기 때문에 임계기의 전형적인 사례로 여겨졌다. 자식의 각인은 환경적인 유발을 기대하는 행동, 이 경우에는 어머니를 발견한 것을 표출한 것으로 본다. 두 번째 사례는 제이의 언어를 배우는 민감기다. 성인이 되어서 제이 언어를 배우려고 할 때는 어린 시절 배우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 새로운 나라에서 언어를 배운 이민자는 몇 살에 이민을 왔느냐에 따라서 자신의 모국어 억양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다. 나의 할머니와 어머니 두 분 모두 폴란드에서 태어나서 홀로코스트 난민으로 미국에 오셨다.
두 분 모두 영어를 유창하게 쓰시지만 할머니는 고국에 강한 억양을 유지하셨다. 노벨상이 과학적인 질문에 대한 중요도의 척도라고 한다면 임계기 연구는 명백히 그 척도에 자리잡고 있다. 천구백칠십삼 년 로렌츠는 각인에 대한 연구 업적으로 노벨상을 수상했다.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 토르스텐 미셀과 데이비드 허블은 임계기가 실제로 뇌에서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획기적인 통찰력을 제시해서 노벨상을 공동 수상했다. 선천성 백내장을 가지고 태어난 눈에 렌즈를 낀 아이들은 백내장을 제거한 후에도 시력 문제에 계속 시달린다. 당연히 어른이 된 뒤 백내장이 발생한 사람들은 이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다. 백내장이 발생한 성인은 외과수술을 통해서 백내장을 절제하면 시력이 회복된다. 허블과 비셀은 이와 같은 시기상의 차이가 어떻게 깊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지 알고 싶었다. 그들은 이 의문과 실험하기 위해서 고양이의 시각특이를 연구하는 모델을 개발했다. 그들은 기르고 있는 새끼 고양이 한쪽 눈을 봉합하고 몇 달 뒤 실을 제거하면 그 눈은 사물을 볼 수 있는 능력이 절대 발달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어찌됐든 인생 초기에 눈의 시각 입력 기능을 발달시키면 훗날 돌이킬 수 없는 영향을 받게 된다. 허블과 비셀은 일련의 연구를 진행한 뒤 그러한 문제가 눈 자체의 것이거나 심지어 눈과 뇌 시각 피질과 연관성 때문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줬다. 대신 그들은 실제로 뇌가 시각적인 자극의 결핍에 대한 반응으로 바뀐다는 점을 발견했다. 가려진 눈으로부터 정보를 처리하는 피질 영역을 가려지지 않는 눈으로부터 시각 입력을 받는 영역에 있는 뉴런이 이를 대체한다. 다른 말로 말하면 시력 좋은 한쪽 눈이 양쪽 눈의 작업을 할 수 있도록 뇌가 바뀌는 것이다. 허블과 비셀은 뇌 가소성에 대해서 주목할 만한 사례를 알아냈다. 바로 동물이 체험하는 결과 나타난 뇌 구조 변화다. 그런데 허블과 비셀이 또한 이러한 유연성의 임계에 이른 시기가 있다는 점도 발견했다. 만약 새끼 고양이 눈이 대략 삼 개월 이후에도 계속 봉합돼 있다면 상실된 그 눈의 시력은 되돌릴 수가 없다. 허블과 비셀의 연구는 환경이 뇌에 영향을 끼치도록 하는 두 가지 핵심 메커니즘에 대한 설명을 최초로 제시했다. 이 두 가지 메커니즘은 바로 임계기와 신경가소성이다. 이 두 현상의 막대한 양의 뇌 연구가 나오도록 동기를 부여했으며 실제로 서로 상당히 밀접하게 연관됐다. 본질적으로 임계기는 환경에 의존한 뇌 가소성이라는 일시적으로 제한된 시기로 간주될 수 있다. 또는 더 자세히 말하면 임계기는 발달의 시기고 이 기간 동안 겪는 경험을 통해서 뇌신경의 연결은 강력하게 형성될 수가 있다.